많은 방송에 출연을 해서 화제가 됐었죠. 참고로 이분도 의생명공학과 졸업을 하셨습니다. 카페 창업하는데 이런 커피 자격증 과연 필요할까요? 커피 자격증과 커피머신 엔지니어 자격증을 통틀어서 약 이천만 원 이상 가량을 태운 사람입니다. 그렇게 이천만 원 이상을 들이고 남은 결론은 바닐라 라떼 한 잔을 못 만들더라고요. 만약 자격증을 처음 취득했던 약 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이렇게 많은 돈을 들일 거냐고 물어보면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떤 걸 추천하냐? 지금 당장 실행해보는 겁니다. 제가 실제로 이쪽 업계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인터뷰를 해보면 이분은 영상학과를 졸업하셨는데 마카롱 가게를 하고 그 다음에 베이커리에 관심이 생겨서 베이커리 카페를 오픈하시고 이 년 동안 잘 운영을 하신 뒤에 더 나아가서 베이커리와 카페를 확장 이전까지 한 사장님이십니다. 또 제 유튜브에서도 소개시켜드릴 분인데 이분은 여성 커피머신 엔지니어로 타이틀을 걸고 커피머신 엔지니어뿐만 아니라 카페 운영도 하시면서 정말 바쁘게 지내시고 있어요. 제 유튜브 인터뷰를 나간 뒤에도 많은 방송에 출연을 해서 화제가 됐었죠. 참고로 이분도 의생명공학과 졸업을 하셨습니다. 저 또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하지만 이 커피와 전혀 관련 없는 직종을 졸업했고요. 틈틈이 학교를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를 병행하고 그러면서 제 꿈을 펼치러 이렇게 상경하게 됐죠. 당연히 유튜브나 책에서 얻는 도움 좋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 본인이 움직이면서 피부로 와닿는 결과물이 훨씬 값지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. 그래서 저의 추천은 실제로 커피 업계에서 일을 해보시거나 이와 비슷한 업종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.